얘가 쓴 것처럼 일부러 꽉꽉 채우려고 괜히 문장 늘려서 쓰지 말고 최대한 간결하게 써. 그리고 는, 은 이런 거 연속해서 나오면 유치해서 꼴 보기 싫어져.
아, 고이가 왜 자소서를 써야 하는 건데?
오케이?
고삼 때 준비하면 너무 늦는다고 지금 써보는 거래.
필요 없는 부사는 과감히 빼고 어떻게 하면 읽기에 자연스러운 문장을 만들 수 있을지를 계속 생각하면서
아, 귀찮아. 언제까지라고 했지? 내일이라고, 내일.
내일까지 꼭 써오고, 알았지?
네.
네.
왜 이렇게 열심인 거야, 너? 대학 가려면 열심히 해야지. 나 그래서 알바도 하고 있는 거잖아. 아, 그 편의점? 근데 물건은 안 팔고 비둘기랑만 써. 에헤이, 아무튼 너도 얼른 써. 혼자 쓰려면 안 쓸 거잖아, 분명. 네. 잠이야. 안 돼. 안 놀아줘. 놀 생각 없어. 돌아가. 그게 아니고 막혔단 말이야. 도와줘. 에휴, 알았어. 좀 보자. 저는 평소에 주위로부터 창의가 넘친다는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. 어쩌고 저쩌고. 저는 기존의 고리 따분한 기존의 사고방식을 벗어나기 위해, 아니, 이게 뭐야? 고리 따분한? 설마 고리타분을 잘못 쓴 건가? 이대로 쭉 써도 괜찮을 것 같은데? 근데 여기 있잖아. 응? 고리따분한 사고방식을 버렸다 여기? 응, 거기가 좀... 왜? 역시 너무 흔한 도입부인가? 그게 아니고 고리따분이 아니라 고리타분이잖아. 에이, 고리 따분하니까 고리따분한 거지. 아이씨, 이게 아닌데. 근데 얘기를 들으니 그런 것 같기도 하고. 야, 너 이거 틀리게 썼다. 어? 어디? 일 학년의 봄이었습니다. 저는 그럼에도 꽃샘 추위를 이겨나가며 제가 맡은 바를 여기 곱셈 추위인데 잘못 썼잖아. 어? 두 배로 추우니까 곱셈 추위지. 꽃샘이 뭐야, 꽃샘이. 그리고 여기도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을 때에도 아니지 아니지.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다잖아. 우리 진짜 이 숙제하기를 잘했다. 안 그러면 참이 평생 틀린 맞춤법으로 살았을 거 아니야. 내가 틀렸다고? 그럼 여기도 봐봐. 이런 부당함에 거부감이 들었다. 내 재능은 나무랄 데가 없다고. 마음이 저려오곤 했습니다. 저는 위험을 무릅쓰고 소 잃고 뇌약관 고친다. 아! 그만! 그만 그만! 내 자소서는 내가 쓸 테니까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. 음... 아니? 잠깐. 뭐? 왜 또? 다시 말해봐. 내 자소서는 내가 쓴다? 그 다음에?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라? 이래라 저래라가 뭐야. 일해라 절해라지. 아! 그러니까 차미가 완전 열받아가지고 말이야. 나중엔 내가 맞는지 자기가 맞는지 헷갈리더라니까.
그래서 결국 어떻게 했는데?
내가 싹 고쳐줬지. 참일걸.
내일 볼만하겠네.
신참이, 너는 다 잘 썼는데 맞춤법이 이게 뭐야? 곱셈 추위가 뭐야, 곱셈 추위가.
아니, 그건 봄에 두 배로 추우니까 곱셈이라고.
<laughs> 그럼 이건 뭔데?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다?
모든 것이 자연의 상태, 원상태로 돌아갔다는 의미라고 금동이가.
뭐? 금동이? 금동이는 그런 거 안 틀렸는데?
뭐라고요?
너네들은 친하니까 보여준다. 이거 봐.
골이 따분하니까 골이따분한 거지. 두 배로 추우니까 곱셈 추위지. 꽃샘이 뭐야, 꽃샘이. 아니지, 아니지. 모든 것이 숲으로 돌아갔다잖아. 노숙냐, 신참이. <laughs> 이금동.